지혜로운 삶 티비. 여러분도 결혼 생활에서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사랑하는 걸까? 라는 의문이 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부부의 이야기를 통해 현대 부부관계의 현실과 해결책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진료실 문을 두드린 것은 결혼 이십팔 년 차 부부였다. 남편 김씨 오십팔 세와 아내 박씨 오십사 세. 겉보기엔 평범한 중년 부부였지만 그들의 눈빛에서 깊은 피로감을 읽을 수 있었다. 선생님, 저희 이혼해야 할까요? 박 씨가 먼저 입을 열었다. 남편이 저를 무시하는 것 같아요. 제가 뭘 말해도 또 시작이네라는 표정을 짓거든요. 김 씨는 고개를 저었다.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아내가 너무 예민해진 것 같아요. 요즘 뭘 해도 화를 내니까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나는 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요즘 부쩍 늘어난 황혼이혼 상담 사례들을 떠올렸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이십 년 이상 결혼 생활을 유지한 부부의 이혼율이 신혼부부보다 훨씬 높아졌다. 특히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삼 년생 일 차 베이비부머 세대의 이혼율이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다. 두 분이 언제부터 이런 갈등을 겪기 시작하셨나요? 내가 물었다. 아이들이 대학에 간 후부터인 것 같아요. 박 씨가 답했다. 갑자기 집이 너무 조용해지니까. 그때부터 남편과 둘만 있는 시간이 어색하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정년퇴직을 앞두고 있어서 더 예민해진 것 같아요. 이는 전형적인 빈둥지 증후군과 퇴직 증후군이 동시에 나타나는 케이스였다. 여기에 갱년기까지 겹치면서 인생의 여러 전환점이 한꺼번에 몰려온 상황이었다. 남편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김 씨를 바라보며 물었다. 솔직히 말하면 아내가 변한 것 같아요. 예전엔 제가 힘들어도 따뜻하게 감싸주던 사람이었는데 요즘엔 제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았다고 하니까 어떻게 대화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두 사람 모두 상대방이 변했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이 어떻게 변했는지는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중년 부부들이 겪는 딜레마였다. 선생님, 요즘 저희 같은 나이 부부들이 많이 이혼한다면서요. 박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맞습니다. 특히 두 분과 같은 연령대에서 이혼율이 급증하고 있어요. 나는 최근 연구 자료를 떠올리며 설명을 시작했다. 황혼이혼이 늘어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한다. 첫째, 일 차 베이비부머 세대가 워낙 인구가 많다 보니 절대적인 이혼 건수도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들은 한국의 고도성장기를 경험한 세대로 남편은 바깥일에, 아내는 육아와 살림에 전념하며 살아왔다. 그런데 문제는 이 시기가 인생의 여러 변화가 동시에 몰려오는 때라는 거예요. 내가 계속 설명했다. 아이들의 독립, 직장에서의 은퇴, 그리고 개인적으론 갱년기까지. 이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오면서 부부가 감당하기 어려운 스트레스가 생기는 거죠. 김 씨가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회사에서는 후배들한테 밀리는 느낌이고 집에 와서도 아내와 대화할 거리가 없어지니까. 그리고 예전과 달리 경제적 안정성도 이혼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나는 현실적인 부분도 언급했다. 연금 분할 제도가 생기면서 여성들도 이혼 후 경제적 어려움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었거든요. 또한 나이 든 여성들이 취업하기가 남성들보다 오히려 수월해진 면도 있고요. 박 씨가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다. 정말요? 저도 요즘 파트타임 일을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할 일이 많더라고요. 네, 실제로 중년 여성들의 사회 참여가 늘어나면서 경제적 독립에 대한 자신감도 높아지고 있어요. 이는 긍정적인 변화이지만 동시에 굳이 불행한 결혼 생활을 참을 필요가 없다는 인식으로도 이어지고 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외적 요인들보다도 부부가 서로에 대해 얼마나 이해하고 소통하느냐였다. 많은 부부들이 수십 년을 함께 살면서도 정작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것이 문제였다. 선생님, 요즘 졸혼이라는 게 유행이던데 저희도 해볼까요? 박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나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졸혼에 대한 질문을 받을 때마다 항상 신중하게 답변해야 했다. 졸혼은 분명 일부 부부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잘못 접근하면 오히려 관계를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졸혼을 고려하기 전에 먼저 졸혼과 별거, 그리고 이혼의 차이를 명확히 해야 해요.
내가 설명을 시작했다. 졸혼과 별거는 법적 관계가 유지되는 상태이고 이혼은 법적 관계가 완전히 해소되는 거죠. 그런데 졸혼과 별거의 가장 큰 차이는 관계의 질이에요. 김 씨가 고개를 갸웃했다. 무슨 차이가 있나요? 졸혼은 관계가 여전히 좋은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 서로를 그리워하고 만나서 반갑고 가족으로서의 유대감도 그대로 유지되죠. 반면 별거는 관계가 좋지 않아서 갈등 상황에서 발생하는 이별이에요. 박 씨가 눈을 반짝였다. 그럼 졸혼이 더 좋은 거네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나는 신중하게 답했다. 졸혼을 한다면 반드시 지켜야 할 조건들이 있어요. 첫째, 기간을 정해야 해요. 저는 보통 삼 개월, 길어도 백 일 이내를 권합니다. 둘째, 재결합을 전제로 해야 하고요. 셋째, 그 기간 동안에도 서로 연락하고 만나면서 관계를 유지해야 해요. 왜 삼 개월인가요? 김 씨가 궁금해했다. 인간의 심리적 특성 때문이에요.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제가 상담한 사례들을 보면 삼 개월 정도 지나면 혼자 있는 생활이 편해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다시 함께 사는 것이 오히려 어려워지죠. 박 씨가 고개를 끄덕였다. 아, 그럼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저는 졸혼보다는 다른 방법을 권해요. 정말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면 상대방에게 생애 첫 번째 방학을 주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거죠. 예를 들어 남편이 혼자 여행을 가고 싶다면 아내가 흔쾌히 보내주고, 아내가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싶다면 남편이 응원해주는 식으로요. 그게 더 현실적일 것 같아요. 김 씨가 동의했다. 중요한 건 물리적 분리가 아니라 심리적 여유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그리움과 고마움을 느낄 수 있다면 관계는 오히려 더 좋아질 수 있어요. 선생님, 저희가 싸울 때 보면 정말 못할 말까지 하게 되더라고요. 박 씨가 부끄러워하며 말했다. 나중에 후회는 하는데 그 순간엔 참을 수가 없어요. 이는 많은 부부들이 겪는 문제였다. 나는 이를 일상적 공격성이라고 부른다. 사랑하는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아니 오히려 가장 가까운 사이이기 때문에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다. 일상적 공격성 중에서 가장 치명적인 것이 바로 무시예요.
내가 설명했다. 특히 남성들은 배우자가 자신을 무시한다고 느끼면 내면의 거대한 분노가 일어나면서 평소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려요. 김 씨가 깜짝 놀랐다. 정말 그래요. 아내가 제 말을 무시하거나 비웃으면 저도 모르게 화가 치밀어 올라요. 그리고 욕설도 마찬가지예요. 부부싸움에서 욕을 하는 순간 그 관계는 이미 위험 수위에 도달한 거라고 봐야 해요. 특히 아이들 앞에서 욕을 하는 건 정말 금물이에요. 박 씨가 고개를 숙였다. 저희도 가끔 아이들한테 미안해요. 부부가 서로의 단점을 가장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화가 나면 상대방의 가장 아픈 부분을 정확히 찔러요. 하지만 이런 공격은 관계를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만들 수 있어요. 나는 계속해서 설명했다. 배우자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동반자예요. 사회적 위기 상황에서 나를 지켜줄 사람이고 우리 아이들이 인간관계를 배우는 첫 번째 모델이기도 하죠. 그런 소중한 사람을 공격한다는 것은 결국 자신의 발등을 찍는 행위예요. 김 씨가 진지하게 물었다. 그럼 화가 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먼저 상대방의 공격에 똑같이 대응하지 마세요. 대신 여보, 나한테는 이렇게 말하지 말고 이렇게 말해달라고 대안을 제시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거칠게 말하는 이유는 그 방법밖에 모르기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 박 씨가 눈을 반짝였다. 아, 그런 방법이 있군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배우자를 무시하는 행동을 절대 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을 선택한 건 바로 자신이니까요. 무시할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이 더 나은 모습으로 변할 수 있을지 고민해야 해요. 선생님, 저는 남편이 뭘 좋아하는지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보니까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박 씨가 답답해하며 말했다. 이는 많은 부부들이 착각하는 부분이었다. 수십 년을 함께 살았다고 해서 상대방을 완전히 안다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부부관계에서 가장 큰 함정 중 하나였다. 부부는 서로를 상상하지 서로를 알지 않습니다. 내가 단호하게 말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우리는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 추측만 할 뿐 정작 직접 물어보지는 않거든요. 김 씨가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저도 아내가 뭘 좋아할지 나름대로 생각해서 행동하는데 번번이 빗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상상하지 말고 질문하라는 거예요. 당신이 화났을 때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어? 생일이나 기념일에 뭘 해주는 게 가장 좋아? 힘들 때는 어떻게 위로받고 싶어? 이런 것들을 직접 물어보세요. 박 씨가 놀란 표정을 지었다. 그런 걸 물어봐도 되나요? 좀 어색할 것 같은데. 처음엔 어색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대화를 통해서만 서로의 진짜 마음을 알 수 있어요. 제가 부부 상담을 할 때 이런 질문을 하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부부가 상대방의 답을 전혀 예상하지 못해요. 나는 실제 상담 사례를 들어 설명했다. 어떤 남편은 아내가 화났을 때 꼭 안아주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 아내는 그럴 때 혼자 있고 싶어 했어요. 반대로 어떤 아내는 남편이 우울할 때 계속 말을 걸었는데 남편은 조용히 옆에만 있어주기를 원했고요. 김 씨가 감탄했다. 정말 모르는 게 많네요. 사람은 계속 변해요. 이십 대의 나와 오십 대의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십 년마다 한 번씩은 상대방에 대해 새롭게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해요. 박 씨가 궁금해했다. 그럼 어떤 질문들을 하면 좋을까요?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세요. 요즘 가장 스트레스 받는 일이 뭐야? 나한테 바라는 게 있다면 뭐야? 우리가 함께 해보고 싶은 일이 있어. 이런 질문들로요. 그리고 상대방의 답을 듣고 나면 가능한 범위에서 그것을 실행해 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서로 만족도가 높아질 것 같아요. 김 씨가 희망적으로 말했다. 맞아요. 상상을 통한 절망보다는 질문을 통한 이해가 훨씬 건강하고 효과적이에요. 선생님, 저희는 성격이 너무 달라요. 저는 계획적인데 남편은 즉흥적이고, 저는 조용한 걸 좋아하는데 남편은 시끄러운 걸 좋아해요. 이런 차이 때문에 자꾸 부딪히게 되더라고요. 박 씨가 한숨을 쉬며 말했다. 이는 모든 부부가 겪는 보편적인 고민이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성격 차이를 문제로만 바라보는 경향이 있었다. 성격 차이는 당연한 거예요.
내가 웃으며 말했다. 부모와 자식도 다르고 심지어 쌍둥이도 성격이 달라요. 요즘 유행하는 엠비티아이 검사를 해보면 쌍둥이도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오거든요. 김 씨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이 차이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요? 먼저 왜 그 사람이 내 눈에 들어왔는지 생각해 보세요. 분명히 내가 갖지 못한 점을 그 사람에게서 봤기 때문일 거예요. 이를 심리학에서는 보상성이라고 불러요. 나는 계속 설명했다. 예를 들어 계획적인 사람은 즉흥적인 사람의 자유로움에 끌리고 조용한 사람은 활발한 사람의 에너지의 매력을 느끼죠. 이런 차이점은 좋을 때는 서로를 보완해주는 장점이 되지만 관계가 안 좋을 때는 갈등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박 씨가 생각에 잠겼다. 그러고 보니 처음 만났을 때는 남편의 그런 면이 매력적이었어요. 바로 그거예요. 문제는 차이 자체가 아니라 그 차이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예요. 직장에서도 나와 성격이 다른 동료들과 함께 일하잖아요. 그런데 왜 집에서는 못 견디겠다고 느끼는 걸까요? 김 씨가 궁금해했다. 왜 그런 거죠? 기대 때문이에요. 배우자에게는 이 사람은 나를 알 것이다, 나를 이해해 줄 것이다 라는 기대가 있거든요. 하지만 실제로는 부부처럼 서로의 속을 모르는 경우도 없어요. 우리는 상대방을 상상할 뿐 진짜로 알지는 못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박 씨가 물었다. 기대치를 조절하고 대화를 늘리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차이점에서 오는 갈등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상대방의 행동을 부정적으로 해석하지 않는 거예요. 나는 실제 예를 들어 설명했다. 행복한 부부와 불행한 부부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둘 다 상상을 해요. 하지만 행복한 부부는 긍정적 상상을, 불행한 부부는 부정적 상상을 하죠. 같은 상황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선생님, 저희는 요즘 각방을 써요. 남편 코골이가 너무 심해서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박 씨가 말했다. 나는 잠시 심각한 표정을 지었다. 각방 사용은 부부관계에서 매우 민감한 문제였다. 건강상의 이유로 어쩔 수 없다면 이해해요. 하지만 그 경우에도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이 있어요.
내가 강조하며 말했다. 바로 밥은 반드시 함께 먹어야 한다는 거예요. 김 씨가 의아해했다. 밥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수많은 부부 상담을 해보니 밥을 함께 먹는 부부와 따로 먹는 부부는 확연한 차이가 있더라고요. 밥을 함께 먹지 않는 부부는 이혼 위험도가 현저히 높아져요. 나는 이어서 설명했다. 밥을 함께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음식을 나눠 먹는 게 아니에요. 하루 중 가장 편안한 시간을 함께 보내는 거죠. 그 시간에 서로의 안부를 묻고 일상을 나누고 웃음을 공유하게 되거든요. 박 씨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고 보니 저희도 각방 쓰기 시작하면서 대화가 줄어든 것 같아요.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져요. 이건 부부관계에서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원리예요. 물리적 거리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정서적 거리도 생기게 되거든요. 김 씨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그럼 코골이 때문에 각방을 쓰는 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수면 문제로 각방을 쓰는 부부들에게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해요. 수면 이혼은 할 수 있지만 식사 이혼은 절대 하지 말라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잠들기 전에 잠시라도 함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나는 기러기 아빠나 펭귄 엄마 같은 분거 가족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요즘 자녀 교육 때문에 가족이 떨어져 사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권하지 않아요. 가족이 함께 있는 것보다 중요한 게 세상에 그렇게 많을까요? 박 씨가 공감하며 말했다. 맞아요. 지인 중에 기러기 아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정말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떨어져 있으면 각자 외로워지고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어요. 교육도 실패하고 관계도 실패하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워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럼 차라리 국내 국제학교를 보내는 게 낫겠네요. 김 씨가 동의했다. 그게 훨씬 현명한 선택이에요. 가족이 함께 있으면서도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최선이죠. 상담이 끝나갈 무렵 나는 김 씨 부부에게 가장 중요한 조언을 해주고 싶었다. 두 분이 지금 겪고 있는 위기는 사실 많은 부부들이 경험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내가 따뜻하게 말했다. 중요한 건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예요. 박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저희 같은 경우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서로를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보세요. 상대방이 나보다 더 큰 위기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남편분은 정년 퇴직을 앞두고 있으니 직장에서의 정체성 혼란을 겪고 있을 거고, 아내분은 갱년기와 빈둥지 증후군을 동시에 겪고 있으니 정서적으로 힘드실 거예요. 김 씨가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요즘 정말 혼란스러워요. 그럴 때일수록 서로를 공격하지 말고 위로하고 격려해 주세요. 당신도 힘들겠구나. 우리 함께 이겨내자. 이런 마음으로 접근하는 거죠. 나는 계속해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했다. 그리고 대화를 늘리세요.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좋으니 서로의 하루 일과를 나누는 시간을 만드세요. 그 과정에서 상대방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무엇을 원하는지 알게 될 거예요. 박 씨가 희망적으로 말했다. 그럼 저희도 다시 좋아질 수 있을까요? 물론이에요. 하지만 혼자서는 어려울 수 있어요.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부부 상담이나 개인 상담을 통해서 더 체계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거든요. 김 씨가 관심을 보였다. 부부 상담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나요? 부부 상담에서는 각자의 입장을 충분히 들어보고 갈등의 근본 원인을 찾아요. 그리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방법과 소통 기술을 배우게 되죠. 많은 부부들이 상담을 통해서 관계를 회복하고 있어요. 그런데 상담을 받는다고 하면 주변에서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요? 박 씨가 걱정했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요즘엔 부부 상담이나 가족 상담을 받는 게 일반적이에요. 오히려 문제를 방치하는 것보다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자세가 더 건강하죠. 나는 마지막으로 강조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이십팔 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라면 분명히 서로에 대한 애정과 추억이 남아있을 거예요. 그것을 바탕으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상담을 마무리하면서 나는 김씨 부부뿐만 아니라 모든 부부들이 기억해야 할 핵심 원칙들을 정리해 주었다. 행복한 부부가 되기 위한 일곱 가지 원칙을 말씀드릴게요. 일. 서로를 무시하지 않기. 무시는 관계를 파괴하는 가장 강력한 독이에요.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그 사람 자체를 무시해서는 안 돼요.
이 상상하지 말고 질문하기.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 추측하지 말고 직접 물어보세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 뭘 도와줄까? 이런 간단한 질문이 관계를 바꿀 수 있어요. 삼. 함께 밥 먹기. 하루에 한 끼라도 좋으니 함께 식사하세요. 그 시간이 부부의 유대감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사. 성격 차이를 장점으로 인식하기. 서로 다르다는 것을 문제로 보지 말고 서로를 보완해주는 장점으로 받아들이세요. 오. 일상적 공격성 피하기. 화가 나더라도 욕설이나 인신공격은 절대 금물이에요. 대신 나는 이렇게 느껴진다는 식으로 표현하세요. 육. 정기적으로 서로에 대해 새롭게 알아가기. 일 년에 한 번씩은 서로에게 요즘 어떤 기분이야? 나한테 바라는 게 있어? 같은 질문을 해보세요. 칠. 위기 상황에서는 전문가 도움 받기. 혼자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김씨 부부가 진지하게 듣고 있었다. 선생님, 이런 원칙들을 지키면 정말 관계가 좋아질까요? 박 씨가 물었다. 백 퍼센트 보장할 수는 없지만 제가 상담한 수많은 부부들 중에서 이런 원칙을 실천한 분들은 대부분 관계가 개선됐어요. 중요한 건 두 사람이 모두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김 씨가 아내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여보, 우리 한번 해보자. 이십팔 년을 함께 살았는데 이제 와서 포기할 순 없잖아. 박 씨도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우리 다시 시작해봐요. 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희망을 느꼈다. 위기는 때로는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되기도 한다. 이들이 이 위기를 잘 극복하고 더 행복한 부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랐다. 마무리. 부부관계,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육 개월 후 김씨 부부로부터 안부 인사를 받았다. 그들은 부부 상담을 받으며 관계를 개선해 나가고 있었고 무엇보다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었다. 현대사회에서 부부관계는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다. 황혼이혼이 늘어나는 것도 이런 현실을 반영한다. 하지만 위기는 동시에 기회이기도 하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계속하는 것이다.
만약 여러분도 부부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오늘 소개한 일곱 가지 원칙을 실천해 보시기 바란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란다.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소중한 관계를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된다. 부부관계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 오늘부터 상대방에게 어떻게 지내? 라고 물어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자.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부부관계가 더욱 행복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